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메이입니다. 오늘 도전할 인형은 여기 있는 이게, 이게 에이롤인가? 이 판쵸피카츄 이건데, 이거 제가 이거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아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에몬가, 그리고 요 니드런도 나왔더라고요. 아니, 니드런이 아니라 니드리노. 니드런이랑 좀 달라요. 그래서 이거 먼저 해볼게요, 한번. 일단 만원. 자, 일단 해보겠습니다. 일단 근데 저게 좀 탑이 부실해요. 저 약간 좀 걱정되긴 하는데 얘를 한번 가져가야겠다. 잘 들어. 아! 꼈다, 꼈다. 어? 역시 대형 세팅이라 힘은 좋아요. 얘를 굴리면 되겠다, 이제. 그쵸? 굴려서 쳐서 야, 탑으로 만들고요. 일단 여기를 잡아야 되는데 이제 아, 얘가 이쪽으로 잡으면 안 되는데. 집게 모양 좀 바꿔줄게요. 어? 그냥 얘를 뽑아볼까? 얘도 탑으로 써야겠다. 일단 집게 모양을 바꿔주는 게 우선이거든요. 일단 집게 모양을, 고무줄 있는 모양을 몸 반대 방향으로 바꿔줘야 돼요. 아, 이쪽으로 하면 안 되나? 일단 한번 잡아볼게요. 지금 약간 좀, 어, 됐다. 잘 돌았다. 이렇게 잡고, 항상 했던 방법은 비슷해요. 여기 고무줄이 걸리면 놓는 범위라도 이렇게 끌고 오는 거고, 그래도 고무줄 탄력을 받아가지고. 근데 좀 위험하다, 여기. 탑이 생각보다 높은가 봐요. 위치 잘못 잡았어. 일단 놔야 되는데. 어, 이거 위험해. 어떡하지? 이거 너무 위험한데? 일단 여기 귀를 한번 잡아볼게요. 저쪽으로 떨어지면 안 되는데. 고무줄, 그렇죠. 여기 보이시죠? 집게 벌렸는데도 고무줄 탄력 받아서 끌고 오는 거. 얘 한번 밀어서 넣어볼게요. 또 없네. 그러니까 이렇게 집게 모아서 고무줄 탄력으로, 그렇죠, 그렇죠. 어,
안녕하세요.
이거 그냥 밀지 말고 여기 한 번만, 여기 걸린 데가 부분이 있거든요. 머리끈 이런 쪽으로 끌고, 어, 좀 들어가야 돼. 어, 됐다. 들어갔다. 아, 이것도 빨리 뽑았네. <laughs> 역시 요즘은 얘를 뽑는 방법을 알다 보니까 생각보다 쉽게 뽑네요. 되게 만 원도 안 돼서 나왔어, 이제는. 어? 오, 얘도 뽑을 수 있겠는데? 지금 밀어볼게요, 한번. 집게 모아서, 아니면 이 한쪽 귀만 한번 노려보죠. 안 돼, 안 돼.
여러분 사랑합니다.
얘가 애먹이네. 회오리로 뽑아볼게요. 눌러. 이거 약간 좀 땡기기로 한번 해볼게요, 그럼. 누르면서, 오오오, 에이. 이거 거의 다 들어왔는데, 아, 다시 나온다. 아, 아직 횟수 남았으니까. 다시 한번, 어, 귀 잡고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. 안 돼! 끌고, 아, 저 빠졌나? 이렇게 밀어볼게요, 일로. 이렇게 밀어. 그쵸. 성공. 일단 여기 보이는 이 <coughs> 니들 이노.
두더지를 잡아라. 하나, 둘, 셋.
일단 이 회 남았거든요. 그래도 한 번만 다시 꺼내볼게요. 잘 들어갔고요. 웃는 범위만 아니면, 아, 많이 굴러오네. 한 번만 제대로 잡아볼게요. 일단 만 원이 끝났는데 잘 올라가면, 어, 잘 올라갔다. 이거 오천 원만 넣어서 저거까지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새로 나온 거니까 뽑을 수 있으면 뽑아야죠. 이건 한번 내려볼게요. 뒷다리 쪽만 잡아서 뒤집기식으로.
아, 보너스네. <laughs> 아, 보너스가 터졌네. 어, 여기도 에몬가 있는데 얘도 한 번만 해볼게요.
나 잡아봐라.
집게 돌지마. 일단 몸 잘 잡았는데 놓는 범위거든요, 여기. 그쵸? 놓는 범위가 아닌 여기 귀 부분, 귀 부분을 한번 잡아볼게요. 돌아, 돌아. 집게가 좀 돌았으면 좋겠는데. 한쪽만 잡아볼게요, 그럼. 에이, 지금 이 회 남았거든요. 그냥 한번, 그냥 목 쪽 한번 그냥 잡아볼게요. 머리 쪽. 놓더라도 이쪽으로 놔주길. 그렇죠. 이런 식으로. 일단 이쪽으로 왔으니까 한 번만 다시 잡아볼게요. 몸쪽을.
안녕하세요. 두더지 한번 어때요?
음, 이거 아까워. 이거까지만 해볼게요. 일단 몸 쪽 아니면 머리 쪽 아니면 몸 쪽 둘 중 하나 잡아야 되는데, 오, 잘 들어갔어요. 엄청 잘 들어갔다. 이번 저 제대로 들어갔어. 자, 일단 귀 쪽을 잡아서 뒤집기식으로 아까처럼 한쪽만, 한쪽만. 어우, 두 개 다 잡으면 안 되는데? 귀 한쪽만 잡아볼게요. 집게 모양이 원래 저 고무줄이 왼쪽에 있으면 더 좋은데 중형이니까 그래도 힘 받을 거예요. 하나라도. 좀 힘드네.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.
여러분, 사랑합니다.
끌고 가! 일단 이 회 남았고요. 고무줄 모양을 한번 바꿔줄게요. 꼬부기 이용해서. 이쪽 귀 하나만. 어, 집게 또 돌아간다. 일단, 어, 내려가지마. 에이, 너무 끝에만 잡으려고 하니까 실수했네요, 잠깐. 그럼 그냥 한번 잡아볼게요. 한쪽만 들어가.
이건 해야 될까요? 말아야 될까요? 이거 너무 욕심 부리지 맙시다. 이득 받았, 봤을 때 빠지는 것도 방법이거든요. 잠시만요.
두 손 들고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이거 너무 빼, 세게 빼면 인형 상할 수 있으니까 잠깐만요. 좀 눌러서 빼줄게요. 자, 예, 잠깐 세워놓고 아까 뽑은 것까지 뽑아볼게요. 아까 뽑은 에몽가 여기 있고, 그리고 니드리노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에몽가 귀가 좀 크네. 그리고 여기 아까 뽑은 니드리노. 니드리노도 뭐 퀄이 좀 괜찮네요, 이거 인형이.
나 잡아봐라.
음, 에몽가고요. 여기 보시면 <clears throat> 이게 오늘의 메인 지금 판쵸피카츄인데 제가 이름을 몰라요. 이거 댓글로 이름 좀 달아주세요. 네, 일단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됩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